어디에서 많이 보았던 말씀이지요. 사도행전이 시작되어지는 앞부분에서 오순절에 성령이 강력하게 그 120명의 기도하는 사람들, 예수님의 약속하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사람들 위에 내렸던 그 사건 직후에 이것이 어떤 의미인지에 대해서 베드로가 설교를 합니다. 바로 베드로의 설교에 이 본문이, 요엘서 이 부분이 끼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이야기를 할 때마다 이 요엘서 이 본문을 꼭 봐야 되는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에게 어디서 많이 본 본문이 아닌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건 엄청난 기적입니다. 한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님을 따라서 인생길을 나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천지개벽과 같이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 인간은 자기 중심적입니다. 내가 중요해. 내가 주인이지. 그리고 나를 위해서 삽니다. 이랬던 인생들이 예수님을 믿고 나면 예수님이 중요해. 예수님이 내 삶의 중심에 놓여지게 되어지고 나를 위해 살지 않고 예수님을 위해서 나 자신을 드리는 대로 가게 되어집니다. 저는 제가 지금 말하고 있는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온전히 알아들을 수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육적인 그리스도인들은 알아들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거듭나지 않았기 때문에. 육적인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육적인 교인이라고 해야 맞을 겁니다. 저는 지금까지 이 교회에서만 이제 23년 이상을 설교하고 있는데 단 한 번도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복음이 필요 없고 거듭남이 필요 없는 사람이 여기 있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이 안에는 여전히 자기 중심적으로 내가 중요해, 내 인생의 행복과 내 인생의 성공이 중요해, 이렇게 거듭나지 못한 교인들이 앉아 있습니다. 그래서 단 한 번도 제가 설교를 하면서 우리는 모두 전체가 다 거듭난 완전히 예수님을 추종하고 있고 쫓아가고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걸 저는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 설교는 언제나 복음적인 설교, 그리고 결단을 촉구하는 설교, 심지어 우리 장로님들에게도 예수님 잘 믿으세요, 우리 서로 인사하십시다, 제가 이렇게 인사를 시킬 정도로 설교를 해왔습니다.
정말 내 중심이 예수님 중심으로 바뀌고 내 인생의 목표가 세상적인 성공, 그 성공이라고 해봤자 아파트 평수 넓히는 거, 자식 좋은 대학 보내는 거, 조금 월급 안정된 공무원 시키는 것, 뭐 이런 걸 성공이라고 생각하는, 여전히 그것이 인생의 목적인 사람들이 과연 예수님을 온전히 안다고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안에서 혁명이 일어납니다. 좀 자동차, 큰 자동차 타는 거, 내가 남들보다 좋은 곳에 가서 자주 쇼핑하고 밥 먹을 수 있는 거, 여러분 이런 게 인생의 행복과 즐거움이 아니라는 것을, 그보다 더 좋은 것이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지고 실제로 예수님 중심으로 예수님이 원하는 기쁨의 삶을 사는 대로 나아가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사람이 바뀌는 건 이건 천지개벽이에요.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 중심, 예수님 중심으로 바뀌었지요. 여러분의 인생의 중심에는 여러분이 계십니까? 예수님이 계십니까? 예수님이 계시죠? 예수님이 원하는 삶을 살고 싶지요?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남은 인생길을 나아가고 싶지 않습니까? 살아도 주님을 위해 살고 죽어도 주님을 위해 죽고 싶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목표가 그렇게 바뀌었으니까 오늘 이 새벽에 여기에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저한테 자꾸 물어요. 우리 젊은 사람들이 제 스케줄을 어제 그저께인가요? 그 스케줄을 저한테 이렇게 들어보더니, 아니 목사님 어떻게 그러고 사세요? 그게 감당이 돼요? 목사님 안 힘드세요? 우리 신영순 권사님이 참 고맙습니다. 참 제가 그동안 많은 사람들을 픽업하고 새벽 예배를 다녔는데 우리 신영순 권사님하고 이렇게 다니면서 지금처럼 즐거울 때가 없는 것 같아요. 참 신영순 권사님은 타기만 하면 제 걱정을 해주셔요. 목사님 좀 쉬세요. 공요일 날은 새벽 예배도 좀 쉬세요. 그리고 다 쉬세요. 주일날 아니면. 목사님 이러다가 다치십니다. 넘어지십니다. 쓰러지시면 안 됩니다. 예전에 민장로님께서도 그러셨거든요. 목사님 쉬면서 하세요. 어떻게 그 일을 다 하십니까? 다 알고 있으니까, 우리가 다 알고 있으니까 쉬세요. 우리 신영순 권사님이 그래서 뭐 저한테 늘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예, 제가 사실 많은 일들을 해요. 이 교회 혼자 목양하는 일뿐만 아니라 노회의 서기로 지금 일 처리하는 거, 그리고 또 저는 공부에 욕심이 많아서 좀 또 지금 기말고사 기간이에요. 그걸 다 어떻게 감당하느냐는 거죠. 이 젊은 성도들이. 안 힘드세요? 여러분 제가 힘들어 보입니까? 저 안 힘들거든요. 몸이 조금 쇠약해지고 기운이 자꾸 없어져서 그렇지 힘든 줄은 모르겠어요. 그냥 재밌어요. 여러분 재밌으면 힘든 일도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주신 내 마음에 두신 그 기쁨, 예수님 중심으로 살고 예수님을 위해 살고 사나 죽으나 나는 주의 것으로 사는 이 행복자, 이걸 도대체 누가 만들 수 있냔 말이에요. 아, 나 이제부터 이렇게 살아야지. 나 이제 교회 다니기로 했으니까 오늘부터 내가 이렇게 살아야지. 새벽 3시 반에 일어나서 성경 읽고 설교 준비하고 하루 종일 해서 밤 10시 넘을 때까지 정말 치열하게 주님만 생각하고 주님을 위해서 내 자신을 갈고 닦고 내가 주님을 위해서 내 인생을 다 갈아서 다 드려야지. 죽을 때까지 녹슬지 않고 정말 멋지게 주님을 위해서 살다 가야지. 여러분, 제가 결심해서 이게 되어집니까? 이게 결심해서 될 일이냔 말이에요. 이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지금 이진남 권사님이나 이명교 장로님을 만난 지가 이제 한 3년 이적게 되어지는 것 같은데, 참 그 젊은 날에서부터 막 예수님 믿고 막 찬양하고 막 이렇게 이렇게 찬양하고 교회 봉사하고 막 애쓰고 이런 부분, 이게 80이 다 되도록 이런 일들을 하는데 이게 과연 인간적인 결심으로 되냔 말이에요. 우리는 답을 알고 있어요. 오늘 읽은 본문에서 말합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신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신으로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하나님의 신이 부어지는 사람들은 이렇게 새로워집니다. 이렇게 거듭나게 되어집니다. 저와 여러분은 거듭났기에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중심으로 살고 있고 예수님 때문에 지치지 않고 있고, 아멘하면 더 좋을 텐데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신이 부어져서 예수님 중심으로 살고 있고 예수님을 위해 살고 있고 지치지 않고 있고 감격하고 있고 더욱더 멋진 사람으로 변화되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를 지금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이렇게 살짝 스치고 지나가니까 저 사람들 교회 가네, 와, 저 사람 참 교회 오래 다니네, 이렇게 보니까 별 볼 일 없어 보이지, 우리를 시간의 순서를 처음부터 끝까지 들여다본다면 우리가 절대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사람도 아니고 지금 이러한 성품을 가지고 이러한 인격을 가지고 살아갈 사람도 아니에요. 여러분, 참 이명교 장로님께서는 우리 이진남 권사님이랑은 참 육아를 참 잘하신 것 같아요. 교육을, 자녀 교육을 잘하셨어요. 제가 우리 아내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참 제가 아내 자랑을 했는데 아내의 외모를 자랑했거나 아내의 학력을 자랑했거나 아내의 실력을 자랑한 게 아니었어요. 아내의 신앙과 아내의 신앙 인격을 제가 여러분에게 자랑했고 그것을 자랑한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내 아내를 내가 제일 잘 알아요. 왜? 한 입을 덮고 몸을 섞고 산 지가 26년이면 다 알잖아요. 그런데 제 아내를 보면 그 신앙, 그 애착이 잘 된 거예요, 여러분. 지난주에 우리 김재정 집사님, 강은희 집사님 함께 데리고 우리 무주에 그 입양 우리 캠프에 갔습니다. 거기 가서 애착에 대해서 딱 배운 후에 김재정 집사님의 자녀에 대한 모든 생각이 다 달라져 버렸어요. 여러분, 공부 아무리 잘 시키고 아무리 잘 먹여도 아무리 지금 내 안방에 있고 함께 살아도 애착이 안 되면 이 마음 안에 수치심과 불안과 공포가 자리합니다. 그리고 그게 전 인생을 고통스럽게 하고 자기만 그렇게 만드는 게 아니라 또 자녀들을 그렇게 만듭니다. 이게 대를 물려서 그대로 갑니다. 내가 이 부분을 해결하지 않으면 이것은 더 무섭게 자라납니다. 이걸 이제 깨달은 거예요. 그리고 애착은 어린 시절에 가장 중요한 시기. 애착은 아이가 세상을 살피고 누군가의 지지와 격려를 받으면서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힘과 원동력을 갖게 되는 결정적인 시간입니다. 결정적인 사건입니다. 이걸 실패를 해버리면 나중에 결혼하고도 남편과 아내와 또 주변과 교회 와서도 이 부모 자녀와의 애착이 잘 안 된 사람들은 목사하고도 애착이 안 됩니다. 그냥 혼자 따로 노는 거죠. 회사 가도 직장 동료, 학교 가도 친구 관계를 만들지를 못해요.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서도 빙빙 겉도는 사람들이 어린 시절에 다 애착에 실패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아버지의 마음 가지고 다 끌어안아줘야 되는데 이게 애착에 실패한 사람들. 그런데 우리 이명교 장로님께서도 어린 시절 보면 애착이 없었던 분이에요. 5살 때 어머니가 폭격에 돌아가시고 뭐 고모 집에 삼촌 집에 그냥 뚝뚝 떨어져서 살다가 여기서 좀 살다가 저기서 살다가 하우스보이 하시고, 여러분 무슨 가족에 대한 애착이 어디 있겠습니까? 혼자 그냥 고군분투하면서 고아처럼 살아냈는데 어떻게 자녀들을, 내 아내를 그렇게 용기 있고 따뜻하고 흔들리지 않는 사람으로 만들어냈을까요? 이건 사람이 할 수 있는 실력이 아니에요. 제가 말하는 좀 존 볼비의 애착 이론을 지금 잠깐 이야기를 했지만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성령을 받지 않고는 이렇게 이명교 장로님이 자식들을 제대로 만들어낼 수 없어요. 내가 경험한 것 이상으로 사람은 인생을 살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명교 장로님은 그 이상의 그 엄청난 삶을 살고 내 아내를 보면서 또 아내는 그걸 우리 자녀들에게 또 저에게까지 그걸 영향을 줘요. 이 모든 것을 누가 합니까? 하나님의 신 성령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성령이 아니고는 주님이라 할 수 없다. 우리가 성령께서 하시는 일에 대해서 가장 극명한 것이 뭐냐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 반석 위에 누구의 교회를 세우리니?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 죽음의 권세, 지옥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교회 보잘것없습니다. 세상적으로. 그런데 이 교회는 죽음을 이기는 곳이에요. 대체 교회가 무엇이간데 죽음을 이깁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6장 16절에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느냐? 이게 물으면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내가 이 반석, 네가 지금 고백한 이 반석, 주는 하나님이십니다. 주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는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나는 주님밖에 없습니다. 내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나는 주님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그 고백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우도록 돕겠다, 세우도록 내가 뒤에서 역사해주겠다 하지 않고 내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 인간의 의지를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 당신의 의지, 예수님의 의지를 얘기해요. 내가 세우겠다. 네가 세우면 내가 조금 도와주겠다가 아니에요. 내가 하겠다. 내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 여러분, 송탄장로교회가 권혁철 목사가 23년 전에 이곳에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를 세상적으로 그냥 목사였지만 청빙이나 가서 잘 먹고 잘 살고 차나 좋은 차로 점점 점점 상승시키고 통장에 돈이나 많이 모아놓고 나도 한 300명 모이는 교회에서 이 정도 목회한다, 이러려고 하는 나를 하나님이 정말 무식한 표현으로 개박살 내시고 여기다가 딱 잡아놓으시고 너 내 교회 내가 세울 테니까 너 순종해라. 내가 너에게 힘주고 능력 주고 복 주고 이 교회에 속해서 함께 순종하고 섬기면서 내 교회를 세우는 모든 사람들에게 죽음의 권세를 이기지 못하는 복을 주겠노라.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하시고 모든 과정 속에서 개입하셔서 우리 모두가 송탄장로교회가 되었습니다. 송탄장로교회는 권혁철 목사 개인 것도 아니고 여러분의 것도 아니고 주님의 교회인 줄 믿습니다. 주님 것입니다. 주님 것. 우리 것이면 우리는 죽음을 이기지 못합니다. 세상의 슬픔, 세상의 수치감, 세상의 가난, 고통, 환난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신의 감동을 받아서 이 교회는 주님의 교회로 주님이 세우는 일에 우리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우리가 고백할 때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죽음의 기운과 권세는 빠지고 물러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어린 시절에 사랑을 못 받은 사람들이 이곳에 와서 엄청난 사랑을 이명교 장로님처럼 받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복음의 능력을 보여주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복음은 이런 거예요. 여러분, 이 신앙생활하면서 이 교회에 속해야 돼요. 이 두 가지를 잘해야 되는데 교회에 속해야 되고 반드시 거듭나야 됩니다. 이 거듭남은 무슨 내가 막 성령을 느꼈다, 성령을 체험했다, 방언을 했다 그런 게 아니고 그런 것을 포함해서 더 중요한 건 우리 자신의 삶의 가치관과 목적이 바뀐 거예요. 내 주인이 바뀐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을 넘어뜨릴 자가 없어요. 예수님이 여러분의 주인이시니까. 여러분을 시험 들게 할 자가 없어요. 예수님이 여러분을 지켜주니까. 예수님을 넘어뜨릴 자가 여러분은 예수님을 넘어뜨릴 것이 없고 예수님을 죽일 수 있는 것이 아무도 없기 때문에 여러분의 중심이 예수님께 붙잡혀 있다면 이 땅에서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않습니다. 거꾸로뜨림을 당해도 여러분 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게 우리들입니다. 이게 교회의 능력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교회에 속해야 되고 교회에서 분명히 거듭남, 회심을 경험을 해야 돼요. 하나님, 나는 내 중심으로 살았어요. 저도 목사이지만 세상 중심으로 살았어요. 완벽하게 사람들을 속이면서. 여러분 설교 잘하면 되잖아요. 사람들과 인간관계 잘하면서 따뜻하게 손잡아주고 매너 있게 에티켓 잘 지키면 되잖아요. 그런데 나는 내 교회를 꿈꿨지 예수님의 교회를 꿈꾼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이제 예수님의 교회를 꿈꾸고 있고 예수님의 교회에 붙잡혀서 이 행복하고 넉넉하고 감격적인 이 남은 생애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의 문제는 교회들이 너무 대형화되었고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잘 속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큰 문제입니다. 제가 어린 시절에 함께 이제 교회를 다녔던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 친구들을 이제 가만히 제가 생각해보고 살펴보면 대부분 교회를 떠났어요. 그런데 아직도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자, 중요한 사실은요, 아직도 교회를 안 떠나고 신앙생활을 하는 친구들 중에 두 부류가 있어요. 대부분 이제 여자들인데 남자들은 뭐 다 튕겨져 나갔고, 교회를 다니는 남자들은요 거의 꺼죽이라고 할까요? 이 꺼죽이라는 말 아시죠? 그냥 교회 다니는 거예요. 한 달에 한두 번 그냥 다니는 거예요. 근데 여자들 가운데 교회에 속해서 권사님이 될 정도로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몇 명의 여자들이 있어요. 동창회에서 이렇게 같이 만납니다. 얘기를 해보면 아, 얘는 중심이 바뀌었구나. 왜냐하면 와가지고 저랑 얘기를 해요. 얘기를 하면서 아, 목사님, 아, 친구잖아, 친구. 동창이잖아. 그런데 목사님 그러면서 아, 그래. 아, 자꾸 말을 막 존댓말을 하면 제가 그럽니다. 야, 난 친구로 왔지. 여기까지 나 너희들의 목사 아니다. 너희 교회 가면 네 담임 목사님 있으니까 담임 목사님한테 잘해. 나한테는 존대하지 마. 아, 그래도 어떻게 하나님의 종인데 이렇게 얘기를 해요. <laughs> 그러면 내가 야, 나 그럼 다음부터 동창회 안 와. 자꾸 하나님의 종 운운하고 그러면 난 네 목사 아니고 네 친구야. 내가 그렇게 얘기를 해줘요. 그런데도 이게 그런데 참 그런 사람들이, 이 거듭난 사람들이 특징이 그런 것 같은데, 소위 말해서 꺼죽 있잖아요. 꺼죽은 이럽니다. 야, 혁철아, 이렇게 하면 좋아. 그런데 야, 권 목사, 아니 야 해놓고 권 목사는 뭐요? 그러면서 하는 말, 너 교인들 패지. 너 옛날처럼 너 교인들 패지. 그냥 때리지. <laughs> 이런 뜻이에요. 협박하지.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친구들을 보면 그냥 꺼죽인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성장을 하나도 안 했어요. 믿음의 성장과 믿음의 진보, 그냥 멈춰져 있다니까요.
교회에 속하지 않으면 신앙이 성장을 안 합니다. 교회에 속해서 내 단점, 아, 나 저 사람 정말 불편해. 사람이 무서워. 그런데 그 무섭고 힘들지만 상처를 받지만 그 상처들을 견뎌내고 참아내면서 내 자신이 크거든요. 내가 이 사람하고 안 되면 이 사람한테 또 위로를 받아. 이 사람하고 친하다가 이 사람하고 싸웠어. 그럼 또 이 사람하고 또 다른 사람하고 또 가까워지면서 인간의 관계도 넓어지는 거예요. 이러면서 드디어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교회 안에서 사람이 하나님의 용사, 하나님의 자녀로 드디어 신분에 걸맞는 상태와 실력을 갖춘 사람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에 속하지 않으면 성경은 겁나게 읽었어. 혼자 공부를 엄청 많이 했어. 머리는 막 그냥 팡팡 돌아가. 그런데 인간 관계를 할 줄을 몰라. 인간 관계를 할 줄을 모르면 행복이 없어요. 우리 전종호 집사님이, 아, 목사님, 우리 농막에서 고기 한번 구워 먹지요. 우리 은빛셀 어르신들 고기 한번 구워 먹게 좀 날 좀 잡으시지요. 그 얘기를 한 지가 한 달이 넘었는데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못했어요. 그랬더니 우리 윤석화 권사님이 천공이 생기고 이게 고기를 못 드셔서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마음에 걸리더라고요. 참 너무 바쁘니까 거기 가가지고 한 반나절은 시간을 내야 밥 먹고 제가 차문행 해주고 뭐 보다면 그 반나절을 낼 시간이 없으니까 그걸 못해서. 근데 자꾸 섬기려고 하잖아요. 여러분, 이게 교회에 속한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교회에 속한 사람들의 특징은 뭔가 자꾸 하려고 해. 섬겨야 되고 돌아보기를 원하고 누군가를 내가 지지해 주기를 원하고 힘을 주기를 원하고. 여러분, 이게 세상이 우리를 감당할 수 없는 엄청난 복이라니까요. 그러면서 우리가 얼마나 성장했습니까? 우리 전종호 집사님 참 눈 총총하고 얼굴은 시꺼매가지고 이 농사꾼이라. 그런데 눈은 총총히 살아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저분은 너무 이렇게 부드럽고 온유하셔서 예전에 약주를 안 하셨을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우리 박미옥 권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겁나게 처마셨다고. <laughs> 교회 다녀도 겁나게 처마셨대 처음에. 여러분, 우리 교회 다녀도 겁나게 처마신 분들 엄청 많아요. 우리 신학식 집사님, 강대식 집사님부터 시작해서 그냥 끝없이 그냥 온 몸을 술통으로 그냥 가꾸셨던 분들. 그런데 보세요. 다 거듭나잖아요. 어떻게 거듭납니까? 목사가 술 끊으라고 협박했습니까? 담배 끊으라고 협박했습니까? 저 협박 안 합니다. 제가 이 교회에 누구 한 사람도 변화시킬 수 없어요. 애들 하나도 바꿀 수가 없어요. 저는 누구 바꾸려고 안 해요. 그냥 복음을 전해요. 그리고 내 삶을 살아요. 그런데 희한한 건 우리가 누구에게 속해 있어요? 예수님께 속해 있고 교회의 머리 대장 되시는 예수님의 그 뜻 안에 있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다 바뀌어 버리시더라고요. 이 술통이 결국 주님을 모시는 성전이 되어 가더라고요. 우리 이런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 땅에서 그 어떤 것도 우리를 넘어뜨릴 수가 없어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천국이 우리의 것입니다. 우리 천국이 가까워오고 있습니다.
우리 언제든지 이사하면 천국에 가면 민정탁 장로님 계시지요, 남순복 권사님 계시지요, 우리 어머니 계시지요. 그쪽으로 이사 가면 거기서 그것 때문에 더 좋고, 여기서 있으면 지금 아이들과 우리 교인들과 행복하게 또 살아가며 또 보내드려야 되고 이 사명도 감당하고, 더 기쁘고 재밌는 건 뭔 줄 아세요? 이소리 같은 아이들, 내년에는 홍관이네, 또 창훈이네 애들, 뭐 또 우리 애들 또 성빈이 또 하나 지금 솔미는 또 시도를 또 하겠대요. 내년에 또 낳겠다고. 여러분, 새로운 아이들이 막 태어나는 거 보세요. 꼬물꼬물하고 막 저 뒤에 앉아가지고 유아실에서 막 이렇게 매달려가지고 이렇게 보고 막 이렇게 이러고 여기서 제가 설교하면서 이렇게 매달려서 이러고 쳐다보고 있는 걸 보면 여러분 막 가슴이 녹을 정도로 이 행복한 거 아세요? 여러분, 우리는 교회 안에서 새 생명이 태어나고 자라나고 이런 과정들 속에서 이 하나님의 신의 감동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아요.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은 신들린 사람들이요. 여러분은 신에 들린 사람들입니다. 예, 육신적인 사람 절대 아닙니다. 육신에 속했지만 신들린 사람으로서 만민에게 부어준다 그랬는데 여러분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 되었으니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도 감화 감동 속에서 멋진 말을 하시고 아름답고 존귀한 태도로 이 하루도 승리할 수 있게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